만약에 대운에, 세운에, 월운에도 가 있다면 시험에 무조건 합격이라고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을 드리고 싶은 귀인입니다. 오늘은 시험과 취업의 합격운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류 전형을 비롯해 인적성검사, 면접 등도 시험의 일종이니까 해당 영상에서는 시험으로 통칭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각종 시험이 많은데 시험이란 것은 언제나 어렵고 신경 쓰이는 일 같습니다. 그리고 시험에서는 실력도 중요하지만 운과 멘탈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영상 보시고 운도 확인하시고 멘탈도 단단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어플은 만세력 천일귀인이라는 것이고 무료로 쉽게 직관적으로 사용 가능하니까 이번 영상에서만큼은 꼭 따라 하셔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세력 천일귀인 다운받으셨으면 켜시고 생년월일시, 성별, 양음력 입력하시고 조회해주세요. 조회하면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쭉 내려보세요. 그러면 여기 대운이라고 되어 있는 곳 보이시죠? 그리고 그 밑에 숫자가 적혀 있어요. 이 숫자가 나이를 의미하고요. 예를 들어 이 구간은 27세부터 36세까지라는 뜻입니다. 이곳에서 본인이 시험을 보거나 시험 결과가 나오는 곳을 봐주세요. 예시사주의 경우 30세에 시험을 본다고 가정하면 이곳을 보면 되겠죠? 이곳에서 화살표 친 곳에 주목해주세요. 예시사주는 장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것도 한번 봐주세요. 이곳에 관대가 있으면 시험을 아주 잘 볼 것입니다. 그리고 건록이 있다면 그 다음으로 시험을 잘 볼 것입니다. 다음으로 장생이 있다면 또 그 다음으로 시험을 잘 볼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관대, 건록, 장생 순으로 시험을 잘 볼 것이며 셋 중 하나가 있으면 그냥 잘 보겠구나 라고 편하게 생각해 주세요. 없어서 아쉬운 분들 계시죠? 아직 걱정 마세요. 아래로 조금 더 내리면 세운이라고 있죠. 여기에서 시험 보는 연도를 한번 봐주세요. 예시사주의 경우 30세에 시험이 있다고 했죠. 30세인 2025년을 봐볼게요. 여기부턴 아까 설명한 것과 똑같습니다. 화살표 친 이 위치에 관대, 건록, 장생이 있다면 시험운이 좋습니다. 예시사주의 경우엔 건록이 있네요. 또 없어서 아쉬운 분 계시다고요? 걱정 마세요. 아래로 또 내리면 2025년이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월이 적혀 있습니다. 이것을 월운이라고 합니다. 예시사주의 경우 시험을 4월에 보고 결과가 5월에 난다고 가정해 볼게요. 아까 설명드렸던 것과 똑같이 화살표 위치를 보시면 4월은 관대, 5월은 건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것도 봐주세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곳에도 관대, 건록, 장생이 있다면 시험운이 좋습니다. 예시사주의 경우엔 대운에 장생, 세운에 건록, 월운에 관대와 건록이 있네요. 시험운을 많이 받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의 것은 어땠나요? 꼭 하나는 가지셔서 시험에 좋은 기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관대, 건록, 장생 순으로 운이 강한 것이고 대운, 세운, 월운 순으로 운이 강한 것입니다. 만약에 대운에 관대, 세운에도 관대, 월운에도 관대가 있다면 시험에 무조건 합격이라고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런 날이 드물게 오지만 만약 그렇다면 꼭 붙고 싶은 시험에 도전해보세요.
오늘 시험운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 혹시라도 영상 보신 후에 정말 그렇게 됐다, 소름 돋는다 하시는 분은 댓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되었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앞으로 좋은 영상 많이 올릴 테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